마르지 않는 샘, 아낌없이 주는 나무. 새날을 시작하는 광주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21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시작하며 찬양과 함께 조용히 기도드리십시오.
예수 안에 소망 있네. 내 빛과 힘 나의 노래, 환난 중에 도우시는 주 나의 견고한 반석, 크신 사랑 크신 평화, 두려움에서 날 건지네. 내 위로자 내 모든 것 주 사랑 안에 서리라. 완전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되셨네. 주 사랑과 그 공의로 세상을 구원하셨네. 십자가에 주 달리사 그 진노를 거두셨네. 내 모든 죄 담당하신 주 은혜 안에 살리라.
오늘의 성서 일과입니다. 구약 여호수아 10장 16절에서 27절, 시편 118편 14절에서 24절, 신약 고린도전서 5장 6절에서 8절. 그중 시편 말씀으로 묵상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음이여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며 구원이 되셨다는 선포의 말씀입니다. 시편 118편 마지막 절인 29절은 1절과 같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 전체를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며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합니다 라고 고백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4절부터의 말씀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찬양이 넘쳐납니다. 하나님이 수많은 적의 공격 속에서도 그를 보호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에서 시편 저자가 깨달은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의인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의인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넘칠 것이며 생명이 다할 때까지 주님이 행하신 일을 세상에 알리겠다고 다짐합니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라고 고백하였는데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생명 있는 동안에 여호와 하나님의 크신 은총을 세상에 증거하겠다는 고백입니다. 생명 있는 동안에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세상에 하나님을 증거하는 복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비록 고난을 허락하셨지만 끝내 승리케 하신 사실, 자신이 겪은 위협적인 순간들과 고난이 교훈을 위한 거친 훈련이었다고 고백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저자는 성전으로 나아가 하나님께 예배하길 원합니다. 또한 시편 저자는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을 회상하며 찬양합니다. 22절부터 24절에서 건축자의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 말씀에 모퉁이의 머릿돌은 고대 건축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머릿돌은 건축물의 기둥을 지탱하는 돌이며 돌과 돌이 만나는 코너에 세워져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건축의 완성을 상징합니다. 머릿돌이 된 일이 우리에게 기이한 일이지만 이것은 여호와의 일하심을 말합니다. 우리 눈에 옳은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신실하신 성품이 그 일들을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볼품없는 자를 구원하셔서 존귀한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사순절, 회개와 고난에 참여하는 시간을 지나 찾아오는 이 부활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십자가에서의 죽음이 있어야만 했습니다. 모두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고 누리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부활의 기쁨을 노래하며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능력과 소망이 되시는 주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깊이 묵상하고 경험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기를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을 들으시면서 오늘의 말씀을 쓰고 기도문을 작성해 보세요.